이환 수준 좀 보겠습니다. 날 만족 못 시키게만 해. 오늘 너의 흥망성쇠가 걸렸어.
先来回顾一下之前的 P V 吧。
그래, 피비 한번 보자. 수준 좀 보자. 오. 거의 무한대인데? 완전히? 이건 거의 무한대랑 동급이야 지금. 그 이상. 피비로는 진짜.
Yeah, yeah, I walked till four o'clock like a sleeping messy dog.
오.
My boss was working so the bug. I'm just out of luck. What is that traffic? River wink, what I they look the same.
최적화가 정말 중요한데 지금 최적화가 너무 안 좋았어서.
Okay, today was fun, huh? I don't hate the city.
그러니까 피비 보고 안 낚여야 되는데 피비가 또 인게임 모델링을 쓰긴 쓴단 말이야. 그러면은 아 그래서 이게 존재하긴 하는구나 싶어가지고 속을 수밖에 없어. 이게 어쨌든 풀옵션으로 땡기면 된다는 거니까.
Overtake, uh-huh. Step on the G A S, uh-huh.
아예 없는 내용이 아니라서.
Dash like a vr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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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-huh. Follow my G P S. Co-pilot?
씨티에이를 표방하고 있긴 해요. 메이 비주얼, 라이덴 계열 하나,
We're popping bubbles and be
그리고 또 이런 광기 있는 누나 하나.
Why do I feel weightless, standing on the ground?
저런 유심히 보면 사실 그래픽이 엄청 유려한 건 아니야 사실.
Why distance grows so I'm not moving around?
전체적인 느낌이 좋아, 좋은 거고 땡겼을 때 좋은 건 아니거든요.
We have been chasing something illusory, but it can fill me with vitality.
아무래도 open world 어반 판타지라. 히메컨 누나.
Overtake, uh-huh.
와우.
Step on S, uh-huh.
그리고 신경원 스타일 하나. 이런 캐릭터들 꼭 하나씩 있어요. 장발, 장발 장신 간지남게.
Follow my G Co-pilot?
꼭 눈물점이 있더라?
Overtake, uh-huh. Step on the G A S, uh-huh. Dash like a vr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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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-huh. Follow my G P S.
솔직히 피비대로면은 난 괜찮아 보여요. 문제는 그때 씨비티 일 차 씨비티 때 인게임이 너무 구렸어가지고 구린 수준이 아니죠. 게임이 아니었죠 그냥.
We're popping bubbles and be Pop.
어, 여기는 워낙 좋더라. 어? 어, 뭐야. 살짝 더 색감 좋아졌는데? 아, 레이 트레이싱 들어갔네. 야야야야야야, 이건 아예 다르잖아, 그냥.
通过对龙 门全局 光照、体积雾、体 积云、大
아, 햇빛도 또 반사 너무 좋다. 석양이 너무 좋더라고, 레이 트레이싱 들어가면.
这种充满 烟火气的居民区的感觉了。
새로운 경치를 보는 건 늘 좋긴 해요.
场景的细节丰 富，这个光影 效果也很 自然。
문제는 이제 게임성이 지속성을 만드는 건데 계속 할지 말지.
生命力传递，提升游戏的 沉浸感。
얘네들은 근데 이 도시 하나로 승부 보려는 건가?
新 开放的区 域。
오히려 밀도 있게 가졌으면 좋겠어요.
好呀好呀 和之空厅、桥间 地些老城区 相新区。
나는 구역을 그냥 도시 하나로 묶어가지고 서부 지역, 동부 지역 이렇게 가더라도 말 그대로 도시야, 도시. 건물을 좀 하나씩 다 살려야 돼. 오, 그래, 이렇게 도시는 밀도가 있어야 된다고, 비주얼이. 어, 뭐야. 우와, 그래, 이거야. 어, 나 확 좋아졌어. 오, 야, 일 인칭? 우와, 야, 씨발. 어, 깜짝. 별 타격 없네? 사람이랑 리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? 지난번에는 단체로 그냥 다 같이 넘어지고 안 죽고 그랬거든?
首 先是 大厦林 最激烈的意象猎人市， 第二个区域是堪称旅游天堂 的米格 尔区，这里 坐拥了
그러니까 사람 죽이는 걸 떠나서 여덟 명이 동시에 같은 자세로 같은 타이밍에 넘어져. 너무 짜쳐. 뭐 진짜 칼군무야, 칼군무.
从桥间地驾车
이 피하는 사람들이다. 뭐야, 바닥. 어, 눈 오는구나. 눈은 뭐 이펙트가 조금 조악하긴 한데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고. 어, 원래 있던 캐릭터긴 하죠? 오, 오, 뭐야? 어? 뭐가 바뀐 거지? 아, 잠깐, 이건 좀 봐야겠는데? 아, 생기가 살짝 돌았어. 지금 광택이나 이런 것들이 생겼어요. 그죠? 여기도 되게 색종이 같은데 이제 생기가 생겼죠? 텍스처 질감이 좋아졌어. 머릿결이랑 장신구들이 다 확실히 느낌 달라졌네. 좋네요. 근데 그렇다고 바뀐 게 업계 최상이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래도 바뀐 게 낫다. 그 정도? 이런 것도 보면은 지금 이 눌린 질감 있잖아요. 얘는 좀 떨어져요. 확실히 여기에 좀 흐리멍텅하고 조금 아쉬워. 아직. 아무래도 도시 쪽에 리소스 투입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쉽지 않을 거야. 오히려 이 배경들이 너무 이뻐졌어요. 레이 트레이싱 때문에. 그동안 현실에서 햇빛이 하는 역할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정말 새삼 느낍니다. 진짜 미쳤어요.
将会 返回魔女之家。
야, 부피가 장난 아닌데 캐릭터가?
不知道它的样子和大家 想象 的是不是？
<laughs> 야, 너무 큰 거 아니야?
使用的协同技以及技能的时间片段，在大招释放期间，除了前面提到的攻击方式改变，此时除了寻，周遭会进入时间停滞状态。
네 명이 swap하네요?
先前
안 돼. 리액션이 너무 없어, 몬스터가. 지금 시대에는 이건 아니에요.
不同的天气做了特殊效果。
오, 뭐야. 시간을 멈춰버려. 이거는 머리 잘 썼어. 이게 다른 게임에 비해서 주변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. 다른 게임이었으면은 엔피씨도 몇 명 없고 사물이 움직이는 것도 별로 없어서 시간을 멈추는 듯한 느낌을 줘도 잘 못 느끼는데 주변에 움직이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 정지 연출이 더 빛을 발해. 확 멈춘다는 느낌이 들잖아. 이건 좋네요. 지금까지 느낀 거는 다른 게임들이 잘하는 거를 이겨먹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만의 재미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도시가 주는 재미. 그러니까 전투로 막 젠존제 명주를 이기려고 캐릭터 디자인으로 원신 붕수를 이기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 그 시간 정지나 이런 것들처럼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도파민을 좀 하면은 어차피 남들이랑 경쟁할 필요가 없어요. 오히려 좀 그런 걸 좀 적극적으로 찾았으면 좋겠어.
段。
어, 모바일 플레이 영상이래. 오, 야, 야, 이런 거 준비한 거 좋은데? 자신 있어? 한번 보자. 어, 뭐야? 괜찮은데?
에? 말이 돼? 와. 아, 이건 램이 좋아야 돼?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긴 했겠지만 그런 거 감안해도 진짜 좋아.
迅速录下 来给你们再来 看一看。
이거다. 비어있다. 움직이는 키가 핸들이 됐어요. 이런 거 디테일 귀엽네요. 이러면 워프 포인트가 없겠네요? 차를 많이 쓰게 하기 위해. 아, 잔렉 좀 있네요. 진짜 지옥불기상.
这就是目前中文移动端跑出来的真实效果，毕竟是第一，并获得对应格子上的奖励。
도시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전투는 조금 이게 가차라고?
当走到像这样的角色格时，就可以直接获得对应角色了。如果走到这样的宝箱格，同样有一定概率获得 角色。
아, 근데 이거는 잘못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거 속도감을 바꿔야 돼요. 이거는 내가 정말 확실하게 느낀 게 두구두구두구 하는 짜릿한 맛을 줘야 되는데 그 아슬아슬함이 전혀 없어요.
通过游戏内各类玩法直接产出，或者通过 特 殊货币购买。
이거는. 근데 뭐 이것 때문에 게임 망한다 그런 요소는 아니에요, 사실.
且这个 货币也是由限定池所出的 S 级角色必定为当期限定角色，也就是说，
아, 오케이, 인정. 아예 노노노노 노 픽돌.
一环收容策于七月三日上午。
캐릭터당 평균 비용 십만 원에서 해결되면은 좀 실제 플레이까지 하면 거의 무료로 갈 수도 있어요.
期待与大家在多多相见。
만약 재화를 많이 풀어준다면. 근데 그게 될지는 모르겠는데, 캐릭터 디자인, 그래픽, 전투, 외적인 시스템들 이런 거 남들 따라해봤자 어차피 경쟁이 안 돼요. 명조, 그래픽, 젠존제 타격감. 젠존제는 이거 하려고 오픈 월드 포기했어. 대신에 쫀득한 모델링이랑 타격감을 가져왔어요. 호요버스도 이렇게 포기한 게 있어요. 근데 어반 판타지 오픈 월드를 밀도 있게 챙기면서 전투, 캐릭터 디자인, 모델링 다 챙기기 쉽지 않아요. 뭐 하우징, 레이싱 뭐 그냥 다 챙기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모바일 게임이잖아요. 모바일 게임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. 중국은 모바일 게임 비중이 높아서 모바일 피씨 cross platform으로 갈 수밖에 없어. 엔피씨들 칼군무 추면서 리액션 하는 것도 아 짜치지만 아 모바일이니까, 중국은 모바일이 칠십 퍼센트니까 개발자들의 마음을 이해를 하자. 이해하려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. 동글동글한 어반 판타지가 뭘 해야 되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뭔가 경찰이 필요했고 뭐 이런 거 아닌 것 같거든요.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하우징, 좀 고트 같은 원동력이 있어요. 그러면서 돌아다니는 맵이 너무 멋져. 이런 것들은 좋아요. 도시가 너무 좋아. 그래서 이쪽에 좀 집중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? 라는 생각. 어반 판타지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? 원신, 명조 이런 애들이 다 중세 판타지 먹어버려서 뭐 없나? 어반 해볼까? 이렇게 갔으면 진짜 최악이야. 진짜. 내가 가지고 있는 내용물을 넣기 위해서 가마솥을 준비한 게 아니라 가마솥에 아 뭐 넣냐? 아씨 이거 올리지 않아요? 어 이거 넣어. 이거 저것도 넣어. 경찰도 넣어. 경찰 넣었으면은 야 이것도 넣어야 되지 않냐? 이런 식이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래도 다행인 점은 뭐냐면 진짜 <laughs> 열심히 만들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리소스를 정말 투입을 열심히 하고 있어. 최적화도 많이 고친 것 같고 지금 보니까. 근데 그 열심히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. 그리고 얘네가 확실히 의식을 하고 있어요. 이환 일 차 트레일러랑 이 차 트레일러가 분위기가 완전 달라. 일 차 트레일러는 약간 주술회전 느낌이에요. 무슨 이상 공간에 들어가서 약간 기괴한 애들이랑 싸우는 거 위주로 담았는데 갑자기 수상하게 무한대라는 게임의 트레일러가 나오고 몇 달 뒤에 이 차 트레일러가 이환이 되는데 아 정말 상큼한 노래에 맞춰서 뭔가 생활하는 그 느낌을 엄청 강조하는 거야. 그래서 어반 판타지 게임 지금 의식을 확실히 하고 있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. 근데 무한대가 너무 킥이긴 했어요.
무한대 트레일러는 진짜 다시 봐도 명작이긴 하거든. 와, 이 느낌 진짜 어떻게 내는 거냐?
What are you waiting for? Waiting for?
지금 막상 보면 비주얼이 이환이랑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진짜 영상을 잘 만든 거지 뭐 이환 개처발을 혁신적인 시스템 그런 거 없어. 이건 이게 지금 환상을 떼놓고 보니까 뭐 혁신적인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거든? 피비가 그냥 마약이야, 마약. 그냥 이 뽕 주입이 말이 안 돼요. 이거는 인게임 나와봐야 돼요. 어쨌든 어쨌든 이제 어반 판타지의 시대가 시작될 것 같은데, 아, 뭔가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이 왔으면 좋겠어.